야, 오늘은요, 야, 이 소머리 곰탕, 야, 이 소머리 곰탕이 먹고 싶어서, 야, 진위로 왔습니다. 평택 진위로 왔는데요. 와, 진짜 기대가 됩니다, 엄청. 와. 야, 자리에 앉게 되면요, 요렇게 컵, 소금, 그리고 후추, 그다음 양념, 요렇게 이런 식으로, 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야, 드시어 맛있는, 야, 소머리 곰탕이 나왔습니다. 우와, 와, 그냥 끝내줍니다. 끝내줘. 하, 튼실한, 상당히 튼실합니다. 와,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와, 와, 바로 이 맛이다, 진짜. 아, 진짜. 아.
신발 신고 들어가요.
아.
두 명이요.
아. 야, 겉절이 한번 먹어요. 겉절이. 오, 배추 겉절이 보세요. 이야.
먹을까요, 그냥?
야, 겉절이는 상당히 평범합니다. 예. 이야, 맛있는 깍두기. 깍두기가 너무 귀엽다. 야, 깍두기는 귀여운데 잘, 예. 아, 속밥 먹는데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말아 먹어야겠다. 아, 근데 여기 뭐 기본적으로 이렇게 오징어젓, 아, 이렇게 오징어젓도 있고, 이게 뭐지? 갈치 속젓인가?
된장이요.
아, 된장이야? 아, 자, 된장이랍니다. 예, 고추장 같이 찍어 먹어야죠. 예. 참. 어떻게 하다가 된장이 갈치 속젓으로 변했을까? 아, 그런가?
색깔이 안 맞던데. 응.
비슷합니다. 예. 이거 말았는데, 와, 이건 그냥,
많이 몇 개 들어가요? 많이 들어갔나?
와.
아주 깔끔합니다. 예. 잡내도 안 나고 담백하고, 야, 조금 꼬맹이 깍두기 얹어가지고, 근데 좀, 자, 이렇게 얹어서, 자, 자, 이 기본 소스, 이렇게, 아이고, 안 보인다. 겨자 소스를 붓는데요.
여기 계산서.
자, 겨자 소스 한번 찍어서, 김치랑 겨자 소스 찍어서, 야들야들 그냥 끝내줍니다. 예. 입에서 녹는다, 녹아. 와.
와,
아, 이 겨자 소스에 고추 다대기 넣어가지고 그냥, 어우, 그냥 말이 필요 없습니다. 말이 필요 없어요. 어?
엄청
쫄깃하다고? 그치, 완전 쫄깃해, 이거. 와. 와. 대박이다, 대박, 진짜. 와.
뭐라 어디 집 사람들 어디 안
아, 진짜 고기 좋다. 아, 진짜 고기도 괜찮고요. 야, 이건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와서 드셔야 된다, 이거. 와.
세 개 내가 이거 두 개. 아, 이거 세 개짜리야?
아, 이런데 많이 안 알려져서 지금 나만의 아지트 해야겠네.
알려주면 안 되겠다, 야.
응?
벌써 알려주면 안 되겠어. 벌써 사람이 꽉 찼는데 뭐.
생각보다는 조금 뭐 그냥 규모는 그렇게 있진 않은데요. 아, 이거 사람 다 찼어요, 벌써. 와.
아, 9명이요? 지금 자리가 좀 없어요.
야, 자리가 없다, 자리가 없어, 세상에. 와.
네.
어르신 때는 말라도
뭐 드실 건데요? 보통 9개요? 네.
오픈 30분 만에 자리가 없어.
와, 끝내주네. 야, 오늘은요, 이 진위면에 위치한 마당소머리, 와, 짱입니다, 짱. 진짜 이 소머리, 진짜, 와, 이 고기가 완전 쫄깃쫄깃하면서 막 딱 들어갔을 때는 부드럽고, 입이 지금 쩍쩍쩍쩍 붙어요. 와, 오픈 30분 만에 그냥 만땅 다 차서 이제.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진짜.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나중에 또 좋은 맛집 소개하는 그런 보람한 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나중에 또 뵐게요.